안녕하세요. 푸드 디렉터 김은아입니다. 오늘은 르크루제 원형 냄비를 가지고 너트 치킨 핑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너트 치킨 핑거에 들어가는 재료는요. 닭 안심살 200g, 청주 1큰술, 땅콩 1큰술, 아몬드 1큰술, 빵가루 1컵, 밀가루 2분의 1컵, 달걀 1개, 식용유 2컵, 소금, 후추 약간씩이 들어갑니다. 소스에 필요한 재료는요. 플레인요구르트 1개, 꿀 1큰술, 머스터드 1작은술이 들어갑니다. 닭 안심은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하신 다음에 여기에 끝부분에 보면 힘줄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부분만 좀 제거를 해주세요. 이렇게 힘줄을 잘라주셨으면요. 닭 안심을 좀 두꺼운 부분은 참 반으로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 닭 안심을 접시에다가 이렇게 좀 펼쳐서 놔주신 다음에 소금 후추를 뿌려서 밑간을 해주세요. 소금을 골고루 뿌려주시고요. 그다음에는 후추. 이제 빵가루를 입힐 때 거기에다 너트류를 같이 섞어 볼 거예요. 그래서 아몬드랑 땅콩을 좀 잘게 다져서 준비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입자를 좀 곱게 해서 견과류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 준비하신 견과류는 이따가 빵가루를 묻히실 때 같이 사용하실 거기 때문에 여기에 같이 섞어서 준비를 해주세요. 요구르트 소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요구르트랑 머스타드, 그다음에 꿀. 꿀이 없으시면 설탕이나 올리고당 넣으셔서요. 그냥 잘 섞어주시기만 하면 요구르트 소스가 완성이 돼요. 자, 이렇게 준비를 해두시고요. 밀가루는 접시에 준비해 주시고 계란도 깨서 잘 풀어주신 다음에 여기에도 소금을 살짝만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됐으면 닭 안심을요. 밀가루를 골고루 묻혀주시는데 밀가루를 또 너무 두껍게 묻히시면 나중에 튀김옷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얇게 필요한 만큼만 묻혀서 나머지는 털어주세요. 이제 달걀물을 입히시고 빵가루 위에다가 올려놔주세요.
이렇게 달걀물까지 다 입혔으면요. 이제 아까 빵가루랑 견과류를 섞어 놓은 거를 골고루 묻혀주세요. 닭 안심을 넣고 한꺼번에 많은 양 넣지 마시고요. 고기끼리 닿지 않을 정도로만 이렇게 넉넉한 간격을 유지해 주시면서 적당량만 넣어서 튀겨주세요. 이 냄비가 내열성이 높은 소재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고온에서 단시간 요리해야 되는 튀김 같은 조리 방법에도 아주 적합해요. 지금 크기에 따라서 약간씩 시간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노릇하게 익은 거는 건져내주세요. 자, 이렇게 튀겨지면요. 기름을 한번 빼주신 다음에 이렇게 그릇에다가 아까 만들어둔 요구르트 소스 담으시고요. 옆쪽에 너트치킨핑거 담아주시면 완성이 됩니다.